안녕하세요. 베이직 코리안의 신혜리입니다. 오늘은 한국어 문법 동사 은 적이 있다 없다, 그리고 그와 관련된 표현 동사 아, 어, 해 본 적이 있다 없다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예문 볼게요. 발음 신경 쓰면서 한번 들어보세요. 미소 씨 제주도에 가봤어요? 네, 친구들이랑 제주도에 간 적이 있어요. 나나 씨는요? 저는 제주도에 가본 적이 없어요. 한번 가보고 싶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오늘 배울 문법은 간 적이 있어요, 가본 적이 없어요입니다. 그러면 오늘의 문법 자세히 알아볼게요. 은, 니은 적이 있다 없다는 동사의 어간 뒤에 붙어서 쓰이고요. 어떤 동작이 과거에 일어났거나 완료되었음을 알려주는 관형사형 어미 은, 어떤 때를 나타내는 의존명사 적, 그리고 생략이 가능한 조사 이 뒤에 있다 없다가 결합한 표현이고요. 하나의 표현으로 과거의 경험을 이야기할 때 사용합니다. 예문 볼게요. 먼저 동사에 니은 적이 있다 없다를 사용한 예문을 볼게요. 미소 씨는 제주도에 간 적이 있어요. 여기에서 간 적이 있어요는 동사 가다 뒤에 니은 적이 있다가 결합한 표현이고요. 미소 씨는 제주도에 갔어요. 제주도에 간 경험이 있어요. 이때 동사 가다 뒤에 니은 적이 있다를 사용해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미소 씨는 제주도에 간 적이 있어요. 나나 씨는 제주도에 간 적이 없어요. 여기에서 간 적이 없어요는 동사 가다 뒤에 니은 적이 없다가 결합한 표현이고요. 나나 씨는 제주도에 안 갔어요. 제주도에 간 경험이 없어요. 이때 동사 가다 뒤에 니은 적이 없다를 사용해서 이야기합니다. 나나 씨는 제주도에 간 적이 없어요.
이번에는 동사에 은 적이 있다 없다가 결합한 예문을 볼게요. 미소 씨는 불고기를 먹은 적이 있어요. 여기에서 먹은 적이 있어요는 동사 먹다 뒤에 은 적이 있다가 결합한 표현이고요. 미소 씨는 불고기를 먹었어요. 불고기를 먹은 경험이 있어요. 이때 동사 먹다 뒤에 은 적이 있다를 사용해서 이야기해요. 미소 씨는 불고기를 먹은 적이 있어요. 나나 씨는 불고기를 먹은 적이 없어요. 여기에서 먹은 적이 없어요는 동사 먹다 뒤에 은 적이 없다가 결합한 표현이고요. 나나 씨는 불고기를 안 먹었어요. 불고기를 먹은 경험이 없어요. 이때 동사 먹다 뒤에 은 적이 없다를 사용해서 이야기해요. 나나 씨는 불고기를 먹은 적이 없어요. 우리 이번에는 관련 표현 볼게요. 동사 아, 어, 해, 본 적이 있다, 없다. 이 표현은 동사의 어간 뒤에 시도를 나타내는 표현 아, 어, 해, 보다 뒤에 오늘 배운 문법, 경험을 이야기하는 표현 니은 적이 있다, 없다가 결합한 표현이에요. 이 표현도 자주 사용합니다. 참고로 동사 아, 어, 해, 보다는 예순여덟 번째 한국어 문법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하나의 표현으로 과거의 경험을 이야기할 때 사용하고요. 어떤 것을 시도했던 경험을 이야기할 때도 사용해요. 그래서 보통 긍정적인 경험이나 말하는 사람이 원해서 한 경험을 이야기하고요. 그래서 의도하지 않은 동사와 결합하는 경우에는 조금 어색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예문 볼게요. 미소 씨는 제주도에 가본 적이 있어요. 여기에서 가본 적이 있어요는 동사 가다 뒤에 아 보다 뒤에 니은 적이 있다가 결합한 표현이고요. 과거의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미소 씨는 제주도에 가본 적이 있어요. 미소 씨는 불고기를 먹어본 적이 있어요. 여기에서 먹어본 적이 있어요는 동사 먹다 뒤에 어 보다 뒤에 니은 적이 있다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과거의 경험을 이야기해요. 미소 씨는 불고기를 먹어본 적이 있어요.
우리 이번에는 결합 정보 알아볼게요. 동사 어간에 받침이 있으면 은 적이 있다 없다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동사 먹다를 보면 먼저 다를 지웁니다. 그러면 다 앞에 받침이 있지요. 그러면 그 뒤에 은 적이 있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먹은 적이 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동사 어간의 받침이 없으면 니은 적이 있다 없다를 사용해요. 동사 가다를 보면 먼저 다를 지웁니다. 그러면 다 앞에 있는 글자에 받침이 없지요. 그러면 그 뒤에 니은 적이 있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간 적이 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동사 어간의 받침이 리을로 끝나는 경우에는 받침 리을을 탈락시키고 그 뒤에 니은 적이 있다를 사용해요. 예를 들어 동사 만들다를 보면 먼저 다를 지웁니다. 그러면 다 앞에 있는 글자의 받침이 리을이지요. 그러면 그 받침 리을도 지우고 그 뒤에 니은 적이 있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만든 적이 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리를 해보면 동사 어간의 받침이 있으면 은 적이 있다 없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먹다는 먹은 적이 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동사 어간의 받침이 없는 경우에는 니은 적이 있다 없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가다는 간 적이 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동사 어간의 받침이 리을로 끝나는 경우에는 받침 리을을 탈락시키고 그 뒤에 니은 적이 있다 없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만들다는 만든 적이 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그럼 이제 연습해 볼게요. 먼저 동사 은, 니은 적이 있다 없다를 사용해서 문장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저는 한국어를 배우다 있다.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죠? 저는 한국어를 배운 적이 있어요. 배운 적이 있어요는 동사 배우다 뒤에 니은 적이 있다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저는 한국어를 배운 적이 있어요.
저는 윤동주 시인의 시를 읽다 있다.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죠? 저는 윤동주 시인의 시를 읽은 적이 있어요. 읽은 적이 있어요는 동사 읽다 뒤에 은 적이 있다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저는 윤동주 시인의 시를 읽은 적이 있어요. 저는 김치를 만들다 없다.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죠? 저는 김치를 만든 적이 없어요. 만든 적이 없어요는 동사 만들다에서 받침 리을을 탈락시키고 그 뒤에 니은 적이 없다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저는 김치를 만든 적이 없어요. 이번에는 아, 어, 해, 본 적이 있다, 없다를 이용해서 문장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아, 어, 해, 보다 결합 정보 참고해 주시고요. 첫 번째 예문 볼게요. 저는 한복을 입다, 있다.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죠? 저는 한복을 입어본 적이 있어요. 입어본 적이 있어요는 동사 입다 뒤에 어보다 뒤에 니은 적이 있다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저는 한복을 입어본 적이 있어요. 저는 스키를 타다 있다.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죠? 저는 스키를 타본 적이 있어요. 타본 적이 있어요는 동사 타다 뒤에 아보다 뒤에 니은 적이 있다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저는 스키를 타본 적이 있어요. 저는 한국에서 운전하다 없다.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죠? 저는 한국에서 운전해 본 적이 없어요. 운전해 본 적이 없어요는 동사 운전하다 뒤에 해보다 뒤에 니은 적이 없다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운전해 본 적이 없어요. 우리 이제 대화예문 볼게요. 미소 씨와 나나 씨가 한국에서 먹어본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요. 미소 씨가 질문합니다. 나나 씨, 불고기 먹어봤어요? 네, 불고기는 먹은 적이 있어요.
그러면 산낙지는요? 산낙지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오늘 배웠던 문법은 먹은 적이 있어요? 먹어본 적이 없어요입니다. 먹은 적이 있어요는 동사 먹다 뒤에 은 적이 있다가 결합한 표현이고요. 먹어본 적이 없어요는 동사 먹다 뒤에 어보다 뒤에 니은 적이 있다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이번에는 발음 신경 쓰면서 한번 듣고 따라해 보세요. 나나씨, 불고기 먹어봤어요? 네, 불고기는 먹은 적이 있어요. 그러면 산낙지는요? 산낙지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이번 시간에는 동사 은, 니은 적이 있다 없다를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